<clears throat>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입고 이제 그가 애굽 백성들에게, 특히 바로에게 이제 서게 되는데, 먼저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이라 그들을 설득할까를 고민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랬을 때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으로 그들에게 대답하리이까 또 묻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스스로 있는 자가 너희, 너를 너희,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렇게 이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와 동일하게 이야기하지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를 당신들에게 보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스스로 있는 자가 너희에게 나를 보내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곳에서 이제 동역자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는데 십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들이 십팔 절에 보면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모세 혼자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모세의 동역자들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히나 이것은 굉장히 긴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소통의 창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소통의 창구가 바로 이스라엘의 장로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것들을 모세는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고 이스라엘 장로들은 그것을 아주 긴밀하게 또 그 속력이 있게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죠. 뿐만 아니라 애굽 왕 바로에게 서는 그런 일들도 모세와 함께 하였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어느 교회든지 그런 부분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제대로 잘 이행되기 위해서는 장로들의 역할이 크죠. 또 흔히 교회의 항존직, 중직자들을 세우는 이유가 뭐겠어요? 바로 소통의 창구를 열기 위해서. 또 권사들은 권사회와 여전도회, 또 안수집사회는 또 안수집사들과 집사들에게, 또 장로들은 또 교회의 여러 가지 일들을 성도 찾아오는 성도들 또는 일정 부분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자, 이제 그들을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해 내어서 이제 애굽 땅에서 벗어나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이 이야기를 들려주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것은 그들에게 대단한 모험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어, 뒷구절에 가면 이 일들은 또 쉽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애굽의 바로에게 이야기할 때 적어도 이 일이 순적하게 만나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것이 가능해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주시죠. 그러니까 순탄치 않은 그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제 우리가 뒤에 가서 또 묵상하겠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읽어보셔서 알 거예요. 모세가 이야기를 꺼냈더니 사흘, 사흘길쯤 가서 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달라 이랬더니 오히려 그것을 좋지 않게 여기고 백성들의 노역을 더 심하게 가중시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장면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쉬운 과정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실 때 때로는 순적하게 만나고 형통하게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죠. 이게 대표적이에요. 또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처음에 입애굽에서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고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보면 순탄치 않았어요. 요셉을 세우는 과정도 순탄치 않았고, 에, 그래서 이런 에, 그 과정 과정이 하나님께서 연단하고 훈련시키는 과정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오늘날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이 든든하게 에, 이렇게 하신 후에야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서 세우심을 받게 하시는데 그 연단의 과정이 참 힘든 과정이에요. 그러나 그것을 믿음으로 잘 견디어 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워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스라엘 장로들을 통해서 이제 소통의 창구를 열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담대히 바로에게 가서 자신들의 사정을 알리게 되죠. 그래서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그랬어요. 그러나 그들이 그 말을 들어주지 않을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적을 행하고 그들을 친 후에야 너희가 나갈 수 있게 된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빈손으로 나가지 아니하고 애굽의 여러 치장품들 또 여러 가지 짐승들을 가지고 나갈 것에 대해서 이제 약속해 주십니다. 이것이 이제 출애굽을 향한, <clears throat> 향한 하나님의, 죄송합니다. 아우, 목이. <clears throat> 에, 이스라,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그 출애굽 계획을 모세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알게 하심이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자, 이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무엇인가? 에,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에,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시기 위해서 선택된 에, 사람을 세우신다. 특히 모세와 같은 사람들을 세우신다. 모세의 세워지는 과정도 순탄치는 않았다. 그러나 그 과정들을 믿음으로 이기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서 세워가심을 오늘 볼 수 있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는 데는 동역자들을 필요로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는 많은 새로운 일꾼들을 필요로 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워가는 그 과정이 너무나도 중요한데, 특히 소통의 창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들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즘은 소통이 화두예요. 목회자들 청빙하는 과정도 그렇고, 그래서 그 사람들 자기소개서 쓸 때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질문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소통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시작되느냐? 경청에서 시작이 돼요. 잘 듣지 않으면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 사람이 원하는 게 뭔지, 성도들의 필요가 뭔지, 그런 것들을 잘 들어야지만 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에, 그들에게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그 기반을 에, 닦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잘 듣지 않는 사람들은 뭐 독불장군식으로 하겠죠. 당연한 것 아니겠어요? 잘 듣지 아니하니까 그 사람 의견 다 무시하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휘젓는 거죠. 공동체의 그런 회장들, 그런 임원들 세워놓으면 예, 소통이 안 돼요. 그냥 뭐 자기식대로 다 밀어붙이는 거죠. 그냥. 뿐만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 드릴 만한 안목이 있어야 돼요. 그냥 소통만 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소통이라는 게 뭐냐면 사람들과의 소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백성들에게 잘 전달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냥 이 사람 나랑 친하니까 소통이 잘 된다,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인간적인 소통이겠죠. 단지 친하다는 이유만으로. 그러나 사람들이 서운한 감정이 들고 나와 뜻이 맞지 않고 그러면 소통의 창구들이 금방금방 막혀버려요. 그러나 여러분들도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지고 또 여러분들 간에 그 하나님의 소통이 이루어진 것들을 서로 말씀으로 나누어 갈 때 동일하게 그 비전과 하나님의 뜻이 공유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소통이 되는 것이지, 그러나 사람 간의 소통은 의견 기대하는 바가 다르잖아요. 그러면 소통이 안 돼요. 나는 이걸 원하고 이런 기대를 하는데 이 사람은 그걸 원하지 않고 다른 기대를 한다? 여기서부터 소통이 막혀버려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구하고 기도하면 그 소통이 사람과의 소통으로 이어지고 그것이 이루어지면 함께 기도하게 되고 함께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소통이라고 하는 것이죠. 에, 처음에는 이 소통이 참 어렵게 돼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에, 그 노역이 심해지자마자 에, 이 백성의 지도자들, 모세를 비롯해서 이 사람들을 원망하게 돼요. 소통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곳에서 이들을 큰 민족으로 삼아주시고 이제는 떠날 때가 되었다고 하는 이 비전이 제대로 공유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설득하는 작업이 필요하고 그들의 입장도 듣게 되고, 그러나 결론적으로 가면 이래요. 그들의 불평과 원망이 광야에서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도 지속되니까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 엄청난 결과물이 그들에게 주어지잖아요. 그게 뭐예요? 그 소통이라는 것이 자신들의 욕구를 채워가기 위해서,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과거에 그 옛적에 애굽에서 노역하던 때 그래도 그때는 고기도 먹고 부추도 먹고 뭐 이런 것들을 기억해내면서 불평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나 이런 비전들이 제대로 공유된 가데스 바네아, 즉 출애굽 이후에 일 년이 지나서 이십 세 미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비전이 공유된 거예요. 그래서 약속의 땅에 이르게 될 것과, 그래서 그들은 광야를 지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물, 주시는 하늘로서의 만나, 이것을 공급받고 감사로서 행했다는 거죠. 결국 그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게 돼요. 이것이 달랐다는 거예요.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일들을, 즉 하나님의 뜻을 이들에게 제대로 전달하고 또 제대로 전달받은 사람끼리 그 비전을 공유하고 함께 기도하고 협력하고, 이것이 제대로 된 소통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사람끼리의 소통은 뭘 만들어내요? 고린도전서에 의하면 파당을 짓게 돼 있어. 너 우리 편, 너는, 너는 우리 편 아니야. 이렇게 편을 나누어서 당을 짓고 베드로파니, 뭐 아볼로파니, 그리스도파니 이런 엉터리 같은 짓을 하게 되는 거죠.
그 교회를 분열시키는 거예요. 내가 좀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우리 편을 더 많이 만들고 또 교회 직분자들을 세워가는데 우리 편, 우리 말 잘 들을 만한 사람들 세워가는 것 정말로 어리석은 짓이죠. 이것이 교회를 힘들게 하고 교회 발전을 방해하는 것들 아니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뽑아야 될 일꾼들은 어찌 보면 하나님의 뜻을 잘 대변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충실히 헌신적인 사람들을 뽑아야 되는 것 아니에요? 우리 편 사람이라고 그냥 동정표나 이렇게 주고, 그래서 일꾼 삼지 말아야 될 사람들도 막 세워갖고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 사람 상처가 되게 하고, 일할 만한 사람은 꿇어앉히고 헌신적이지 않은 사람, 뭐 그런 사람 세워놓으면 아, 직분이 사람을 만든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그러지 않잖아요. 지금까지 보면 모세의 성정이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다 보니까 또 고생길로 가게 해서 연단한 후에 다시 부르시고, 요셉도 고자질쟁이였다가 그 하나님의 뜻을 이제 어떻게 이루어 갈 것인가를 그의 고난을 통해서 알게 되고, 다니엘도 포로로 붙잡혀 갔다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식의 규례를, 율법들을 잘 지켜 행함으로 인해서 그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또 바벨론의 총리, 페르시아의 총리로 세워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연단의 과정이 다 필요한 거예요. 그러나 내가 물질 좀 있다고, 내가 교회 다니는 경험이 좀 있다고 이런 거 가지고 내가 세워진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한마디로. 어떤 사람은 또 그래요. 아, 교회에 오래 다닌 사람이 또 이 교회의 토박이들이 일꾼이 되어야 된다고, 그것도 잘못된 생각이에요. 교회에 새롭게 등록하고 열심을 내서 그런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사, 사람이 세워지면 어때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뭔가 편협한 사고들, 우리만의 기준들이 교회의 발전을 어그러뜨리고 하나님의 뜻을 주저앉히게 되는 그런 나쁜 결과를 맞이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교회 안에서의 연수가 더해질수록 거기에 대한 생각들이 넓어져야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더 생겨나야죠. 장로라는 뜻이 바로 그런 지혜를 가진 자라고 하는 거예요. 또 안수집사 권사가 그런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고 그것들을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하는 직분자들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런 모범적인 일들을 또 제대로 배우고 그것들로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협력하는 이스라엘 장로들처럼 세워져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나쁜 것만 배우고 협력관계가 아닌 견제로 저 사람이 일꾼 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우리 쪽 사람들이 돼야 되는데 이런 견제로서 사람들을 대한다고 한다면 그게 진정한 소통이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이런 과정은 쉽지 않아요. 이 뒤에도 보면 백성들과 장로들과의 그런 에, 에, 이 노역들이 심해지니까 모세에 대해서 반역하고 불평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걸 보면 이게 결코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다시 묵상하겠지만 광야의 사십 년은 그들의 불평과 원망을 그들의 삶에서 제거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이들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만드는 일련의 과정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요. 우리의 삶은 어떤가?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 그 비전들을 사람들과 공유하고 함께 말씀의 자리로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인가 고민해 보시고 오늘 그러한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